8월 27일 뽀크리tv 포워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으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서 걸어가야 할 길을 찾게 하시고 그 길을 따라갈 때 주님을 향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누구를 섬기나요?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눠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요약을 보면 아비멜렉이 죽은 후 새로운 사사인 돌라와 야엘이 등장합니다. 돌라, 야엘. 그리고 그 후에 이스라엘은 또다시 이방신들을 섬기다가 괴롭힘을 당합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요약입니다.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1절 아비멜렉의 시대가 지나고 라고 하는데 여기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아비멜렉은 누구죠? 이전에 기드온의 아들이었죠. 기드온의 마지막 아들 세겜에서 낳은 첩의 자식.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은 아비는 아들이라는 뜻이고요. 멜렉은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의 이름만 봐도 기드온이 자기 스스로 이미 왕으로 여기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이 아비멜렉이 기드온이 죽은 이후에 스스로가 이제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내전 상태로 만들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다가 이제 성문 위에서 던진 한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 죽는 비참한 최후를 당하게 되는데 그 이후의 이야기가 바로 이제 돌라와 야엘의 시대입니다. 먼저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잇사갈 사람 돌라입니다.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거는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서 일어났다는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전에 기드온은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어났죠. 그리고 맨 처음 사사였던 옷니엘은요, 메소보다미아의 왕 리산 구사다임, 그리고 또 드보라, 사사 드보라는 하솔 왕, 하솔이라는 곳의 왕의 왕 야빈의 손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어났던 사사예요. 그런데 오늘 나오는 이 돌라와 그리고 이후에 등장하는 길르앗 사람 야엘, 이 두 사사는요, 무엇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했는지 무엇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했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그 구하는 대상은 이스라엘인데 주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엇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했나 우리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laughs> 신학자들, 그러니까 구약학자들이 연구하기로는 이 돌라와 야일의 시대는 전쟁이 없었던 시대라고 해요. 그래서 이 돌라와 야일은 이스라엘을 온전히 통치하면서 그들 스스로의 우상으로부터 구원하던, 우상으로부터 보호하던 사사였다라고 그렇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외적의 침입이 아닌 이스라엘 스스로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지, 이스라엘 스스로가 우상에 빠지지 않는지 잘 통치하던 그런 사사들이 바로 돌라와 야엘이다라고 연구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돌라는 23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고요. 그리고 야일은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둘이 합해서 도합 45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돌라와 야일이라는 두 사사가 외적이 아닌 이스라엘 내부의 우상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했다라는 것을 뒷받침해줄 근거가 바로 다음 말씀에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잠시만요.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또다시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45년간의 통치가 끝나고 그 돌라와 야일이 죽자마자 악한 일을 저지릅니다. 바알과 아스다롯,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겼고 중요한 거 여호와를 버리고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이 두 사사가 죽자마자 이스라엘은 다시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불타올랐고 블레셋 사람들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팔아넘겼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보면 한 가지 재밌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겼는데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과 암몬 자손들의 손에 그들을 넘기셨어요. 여러분, 이들이 섬기던 신은 바알과 아스다롯, 또 여긴 나오지 않지만 아세라라는 신을 섬겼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대신에 이런 우상들에 계속 빠져드는 이유는 뭘까요? 이전에도 뭐 설교를 통해서 또 다른 말씀 묵상을 통해서 계속 나눴지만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이들은 농경 생활을 시작했잖아요.
농사를 짓기 시작했어요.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가죠. 그렇기 때문에 비바람의 신인 바알, 그리고 노동력이 중요하니까 아이를 많이 낳아야 하는데 그게 이제 노동력, 그 풍요와 다산의 상징인 아세라를 계속해서 섬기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가나안의 토착신 블레셋과 암몬 자손들이 섬기던 신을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계속해서 섬길 수밖에 없었던 거는 그들이 살고 있는 삶의 터전과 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그 바알과 아세라들은 형상이 있었어요. 형상이 있었습니다. 십계명에 보면은 하나님을 새긴 형상은 만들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없는 그러한 신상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바알과 아세라라는 신상이 있는 그러한 신의 모습을 보면서 더 믿기 쉽게 빠져드는 그런 일에 처했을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우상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블레셋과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18년 동안 괴롭혔고 암몬 자손들은 요단강을 건너와서 전쟁을 일으켰고 이스라엘은 심히 괴로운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는 나는 나 스스로를 잘 다스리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먼저 돌라와 야엘이라는 두 사사가 나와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부의 외적이 아닌 내부의 우상으로부터 다스렸다, 보호했다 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일주일에 한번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배뿐만이 아니라 하루에 기도하는 것, 하루에 찬양을 듣는 것, 찬양을 하거나 듣는 것, 또 큐티를 하는 것 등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선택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추구하고 있는 것들이 도리어 나를 괴롭히고 있지는 않은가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라와 야엘이 죽은 이후에 바로 이제 가나안 땅의 우상들로 마음을 돌이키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농사를 지어야 하니까 농사와 관련된 신에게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농사와 관련된 신에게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한 벌로 이 농사와 관련된 신을 섬기는 민족으로 하여금 블레셋과 암몬으로 하여금 이제 괴롭힘을 당하게 했잖아요. 하셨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내가 공부를 잘하고 싶고 돈을 벌고 싶고 그리고 또한 친구들과 관계를 잘 맺고 싶은 그런 것들, 또 다른 여기에 나오지 않는 여러 가지 우리의 꿈과 희망들, 소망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됐을 때 내가 공부에 목을 매지는 않는지, 돈에 목을 매달고 있지 않은지, 관계가 하나하나 흐트러질 때마다 큰 고통에 휩싸이면서 거기에 매달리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진정으로 의지하는 사람은 물론 이러한 것들이 없이 살아가는 게 쉽지는 않지만 이러한 것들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기도하고 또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서 내가 하나님보다 이러한 것들을 더 우선순위로 놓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보고 하나님을 다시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을 다시 최고의 우선순위로 놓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로 놓고 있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생각했을 때는 우리 사사기의 내용을 보면은 계속된 반복이잖아요. 죄를 짓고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회개했을 때 회복을 주시는 그런 역사의 반복들인데 이 역사의 반복들 가운데에는 우리들이 언제나 다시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어요. 그리고 그 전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공부, 돈, 관계, 기타 여러 가지 등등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삶에 고통이 있다면, 고통과 괴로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아오라고 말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다시 나에게서 멀어지지 말고 다시 나에게 돌아오라 라는 그러한 손짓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신호를 받아들이시고 회개하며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큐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기도함으로써 오늘 포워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있는지 깨닫게 하시고 또 내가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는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방해하고 있지 않은지 한 번 더 생각하게 하시고 내가 원하는 꿈과 내가 원하는 소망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만 나를 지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